특히나 이 조선명탐정 시리즈를 찍을 때 마음가짐이 조금 다르실 것 같아요. 어떠세요, 김명민 씨?
진짜 완전 그냥 논다, 신명나게 논다라는 기분으로 가기 때문에 그 여행 가기 전에 그 짐을 싸는 그 마음 있잖아요. 예, 그 설레고.
설레고, 네.
어.
어, 이제 월영이란 인물은 기억을 잃고 나타난 묘령의 여인인데요. 어, 이제 명민 선배님한테는 익숙한 여행이라면 저한테는 조금 더 새로운 곳으로 가는 듯한.
첫 여행 같은.
네.
근데 저 오달수 씨의 질투를 불러일으킨 그분은 누굽니까?
어, 오늘도 굉장히 기분이 조금 그런데 뭐 여, 여행 이야기를 둘이 같이 이야기하잖아요.
자, 일, 이 편 내내 정말 두 분이 예, 찰떡처럼 붙어 다녔는데 여기에 또 김민이 홀딱 또 여자한테 반하는 그 일, 이 편에서도 계속 있었는데 좋습니다. 김명민 씨, 이렇게 러블리한 오블리 오달수 씨를 많이 좀 서운하게 하셨나 봐요. 이번에 삼 탄에서.
이번에 제가 일, 이, 삼 탄을 통틀어서 멜로가 있습니다. 네. 뭐 그 전까지도 계속 뭐 여자와의 그런 관계들이 뭐 없지 않아 있었지만, 네, 이번에는 서로가 주고받는 그런 약간의 어, 멜랑멜랑한 코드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거기에서 달수 형이 실제로 질주를 많이 한 것 같아요.
있었죠. 많은
어.
약간은 어색하실 수 있지만 오늘 또 자켓이 너무 멋지거든요. 턱시도 자켓, 또 벨벳 입으셨는데 그 안에서 하트 하나 살짝 꺼내서 오달수 씨에게 전달 한번 해볼까요? 자, 네. 아, 또 주머니에서 네. 새해 첫 하트 오달수 씨 받으시죠. 아, 정말 새해 첫 하트 오달수 씨 받으시죠. 아, 정말 쌍방 하트가 나왔습니다. 어, 지금 우리 김지원 씨가 굉장히 많이 당황하고 있고요. <laughs> 두 분이. 이천십팔 년 새해 그리고 설날 대박을 기원하면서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선명탐정 흡혈괴마의 비밀 파이팅! 네.